안녕하세요. 키론의 긍정확언입니다. 아, 가을이 돼서 선선하니까 좋긴 한데 오늘 바람이 안 불어요. <laughs> 아, 그래서 덥네요. 서늘한데 더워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좋기도 한데 어, 한여름에 쫙쫙 비오듯 흘리던 <laughs> 땀이 흐르지 않아서 <laughs> 좋으면서 쾌감이 덜 느껴집니다. 음, 근데도 오늘 어떻게 뛰다 보니까 한 백, 천, 천백 몇십 개? 이렇게 뛰었나? 천백삼십 개 정도 뛴 것 같아요. 음, 어떤 날은 다리가 아팠다가 어떤 날은 다리가 아프지 않다가 어, 컨디션에 따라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내일은 또 새로운 시작을 하는 중요한 날의 출발점이에요. 어, <laughs> 걱정되기도 하고, 어, 자신이 있기도 하지만, 음, 다시 또 새로운 거에 대해 도전을 하고 있는 것이라, 어, 나름 아, 기쁨도 있고 걱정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서 벌써 그거 끝나고 나면 <laughs> 또 동아리를 만들어서 뭘 어떻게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어, 너무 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합니다. 음, 분명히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오늘 아이들 보는 앞에서도 연습하고 아이들도 심지어 많이 도와줬고, 어, 주변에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니까 분명히 저는 그들이 저를 믿듯 저를 믿기 때문에 내일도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좀 <laughs> 맘 놓고 푹 자려고요. 어, 며칠 전에는 아, 시작 오픈, 어, 제일 첫 만남의 첫 시작을 어떻게 할까 이것 때문에 아, 이제 자다가 자기 전에 엄청 생각을 하고 자다 보니까 자다가 중간에 깨나서 그 생각 하나로 잠을 못 자가지고 <laughs> 애를 아침에 늦게 보내고 막 그랬거든요. 어, 오늘은 이제 덕분에 고민 해결이 다 끝났으니까 푹 자고 내일 즐겁게 다녀와 보겠습니다. 저는 미덕의 보석을 가진 백만장자입니다. 어, 모기한테 계속 뜯겨서 너무 간지러워요. 어, 저는 그림책으로 다양한 연결을 시도하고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제가 선택한 인생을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갑니다. 내일도 만나요. 안녕!